내 눈이 어디 갔어? 이런 씨! 아니! 미친놈의! 그만해라! 아! <laughs> 맞다! 뭐라고? 말이 돼 이게?
Round 1. Ready, go!
오케이. 아무것도 아니네 얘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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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무것도 아니야. 오다 맞아라 씨. 오다 맞아라 제발. 대공 선생님. 아니 씨. 오, 다행이다. 아무것도 아니네. 야, 켄수팀이 너무 빡셌네.
Round 2.
98, 15다 낫지. 그래도 너무. 아이씨. 아니 이거 왜 나가냐. 선생님. 말이 된다고? 축사 나온 순간에 저게 날라온다고?
Round 3. Ready, go!
아 참나. 요 이림 날리고 뒤로 오는 거 싫어하냐? 아 대공. 아이씨. 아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아무것도 아니네.
KO. Round 4. Ready, go!
오케이. 아이, 아이 왜 나가? 말도 안 돼. 아이씨, 괜찮아, 이길 수 있어.
KO.
켄수팀 너무 빡셌던 거야.
Round 5. Ready, go!
What?
ボディがお留守だぜ。
ボディが甘えぜ。
내 눈이 어디 갔어? 이런 씨! 아, 짜증나.
Round one. Ready, go!
야, 무슨 일이냐. 아니, 저기요. 와우! 기라도.
KO. Round two. Ready, go!
아, 말이 되냐? 으!
KO. Round three. Ready, go!
아니, 씨.
ボディがボディがお留守だぜ。
아니. 아니. 각캔을 컴퓨터가.
ボディが
아!
Round one. Ready, go!
아, 원래 이거 맞는 건데, 컴퓨터. 이거 다 막네. 킹이 제일 보잘것없구만. 킹이 아무것도 없네. 잠깐만. 아니, 잡았다. 잡았다.
KO.
저 두 마리가 문제인데, 지금.
Round two. Ready, go!
말이 된다고? 미친놈 아니야.
아이, 뭐 기술 쓰면 반응을 해. 아, 미치겠네 이거.
鏡の中の本。
쓰는 순간 반응하네.
Round 3. Ready, go!
이게 맞아 지금. 입력하는 순간 반응해버린다 이거. 아씨. 아이씨. 아, 말이 된다고? 막는 게. 오, 때렸다. 아이씨.
KO.
鏡の中の本。
Round 4. Ready, go!
제발요! 와! <laughs> 하단에 하단감을 약발로 끊으면 씨, 뭐 누르는 거냐 나.
Round 1. Ready, go!
아씨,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KO. Round 2. Ready, go!
아, 개꿀. What?
KO. Round 3. Ready, go!
기술 썼다고 씨. 야, 방금 6방짜리였어 설마? 두 번 쓴 거다 느낌이? 아닌가? 3개야? 착각인가?
KO.
얘만 잘 넘기자. 킹은 아무것도 아니다.
ボディがお留守だぜ。ボディがボディが
살았다. 아, 저 미친 거 아니야? What?
おっと、ボディが甘えぜ。ボディがお留守だぜ。ボディが甘えぜ。ボディがお留守だぜ。
제발요. 아유 씨.